나한테 왜 그래? 코마. 나한테 왜 그래? 나 뭐 잘못했어? 맛있어. 진짜 먹는 거야. 와, 풀 먹는 강아지네. 일로 와. 배, 배. 먹지 마. 밥을 안 줘. 간식을 안 줘. 다 주잖아. 먹지 마. 뱉어. 먹으면 그냥. 이 뭐야? 이거 다 뒹굴고 지금 포기. 포기. 뭔데 이거? 아이고야. 새콤아. 어, 코마. 또 찾아갔어. 먹으려고. 먹으려고 또 찾아갔어. 아이고, 맛있게 먹네. 그럼 내가 또 뺏어야지. 응? 자. 아이. 새콤아. 제발. 코마, 일로 와. 아따, 니 어떡하노, 내가. 어? 새콤아.